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어, 차량은 벤츠 모델이고요. 벤츠 S클래스인데 S클래스도 요 모델이 이제 들어간 경우들이 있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지금 보시면 룸미러 하이패스가
카드가 정상 삽입되지 않았습니다.
네, 이렇게 카드 인식이 안되는 고장입니다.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. 요즘 이 고장이 오래되면서 안에 모듈이 문제가 좀 생겨서 그렇고요. 부품 일부는 교체하고 네, 수리해서 작동 정상적으로 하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얘 하나 뭐 센터에서 말도 안 되는 <laughs> 가격을 얘기하더라고요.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. 네, 수리할 수 있으니까 고쳐서 쓰세요. 뭐 얘 두고 그냥 별도로 하이패스 다는 방법도 있는데 또 멀쩡한 부품 두고 고칠 수 있는데 또 따로 다는 것도 좀 웃기기도 하고, 네, 뭐 너저분하게 벤츠에다가 설치하는 것도 좀 웃기고요. 네, 수리 해보겠습니다. 네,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잘 작동이 되고요. 네, 카드 인식도 이렇게 잘 됩니다.
카드를 후불 카드입니다. 카드를 넣어주세요.
네, 안쪽에 카드 쪽 연결되는 모듈에서 문제가 생겨서요. 저희가 일부는 부품을 교체를 하고 또 가능성이 있는 다른 부품은 수리를 합니다.
후불 카드입니다. 카드를 넣어주세요.
뭐 교체만 하는 업체들이 좀 있기는 한데, 네, 또 다른 것도 하나 같이 손을 봐야지 웬만하면 재발하질 않아요.
후불 카드입니다.
자, 이렇게 벤츠 룸미러 하이패스 고장들 다 수리가 거의 다 가능하니까요. 이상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